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주식을 투자했다든가 이런 부분에서 돈은 많이 들어오는데 그 돈이 어 제일 먼저 이제 쥐띠부터. 음, 쥐띠 같은 경우에는 문서의 변화가 들어옵니다. 구월 달에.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사업하시는 분들, 이제 같이 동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따로 분리가 되세요.
음.
떨어져 나오거나 독립을 해서 각자의 길을 가는 그런 한 달이 되겠고요. 이제 물질적으로는 손해를 좀 보셔야 돼요. 손해를 좀 보고 이제 떨어지셔야 돼요. 내가 이익을 챙기려고 하면 거기서 정리가 안 돼요.
음.
오히려 돈을 손해를 보고 나오시는 게 스트레스 좀 덜 받고 서로가 조금씩 양보를 하다 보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직장, 직장인들은 뭔가 하려고 하는데 직장인들은 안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구월달 같은 경우에는 뭐든지 이게 금융, 남을 이제 예쁘게 꾸며준다거나 내가 주식이나 펀드 매니저로 한번 도전해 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중장년기에 들어가신 분들은 자녀의 혼사, 경조사가 있을 것이고, 외국이나 안 그러면 지방에 떨어져 있던 자식들이 다시 집으로 들어오는 그런 한 달이 되겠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쥐띠들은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끈기 있게 모으실 수 있는 그런 팔자들이기 때문에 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다음 이제 소띠. 소띠, 원래는 소띠, 양띠들이 변화가 제일 많이 들어오는 해거든요. 직장을 그만두고 아니면 정년퇴직을 하시고 새로운 변동, 이게 확실히 들어오거든요. 그럼 이제 부부간의 이별수 생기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고, 국내에 있다가 해외로 나간다든지 이동수, 이게 지금 최고 많이 발생하는 그 달이에요. 그걸 결정하는 시기가 이제 구월 달이 되겠고요.
네.
소띠는 우리가 이제 보통 뭐 뱀띠, 닭띠 보통 그렇게 이제 합을 보시는데, 보통 저희는 제가 얘기하는 거 여섯 살은 피하라고 하거든요.
네.
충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끝까지 가지를 못하니까 안 좋은 그 띠만 피하면 그런 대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돈은 많이 들어오는데 그 돈이 바로 이제 그 달에는 쓸 일이 많아져요.
네.
다른 띠들보다는 돈이 지금 돈의 이동이나 이런 게 좀 금전거래, 그리고 이제 뭐 주식을 투자했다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크게 들어오는 달이니까 단타해야 돼요. 길게 끄는 건 안 돼요. 원래 가지고 있던 것도 이제 빨리빨리 회전하는 하는 거, 짧은 기간에 투자하는 걸로 하셔야 되지, 길게 가는 투자는 오히려 손해를 보세요.
아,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해도 되고 직장 문제, 사업 문제 이런 게 굉장히 빨리빨리 변화가 일어나는 달.
좋게요?
예, 좋게. 자, 다음 토끼띠들. 토끼띠들은 원래 상문이 들어가 있어요. 예, 집안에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갑자기 이제 우환이 발생해서 갑자기 돌아가신다든가 이제 그 상문이 끼어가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구설, 망신, 좀 근신을 하시고 좀 모든 걸 갖다 자제를 하셔야 돼요. 갑자기 내가 생각지도 않은데 소송이 들어온다든가 그런 일이 발생을 해요. 그렇지 않으면 사고, 수술, 생각지도 않았는 그런 걸로 병원에 갈 일도 생기고, 그러니까 집안에 사람이 이제 식구들이 아프다든가, 그리고 이제 이동수 이런 것도 있는 것 있거든요. 가정에 이사를 한다든가 그런 것도 좀 더 그 달은 참고 어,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 십이월 달 되면 그런 일이 발생을 또 해요. 그때는 도르면 이제 어짜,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황. 가야 되고 또 그런 일 발생하는데 구월 달보다는 그 시기를 좀 지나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문서 변화, 금전 문제 이런 걸 빨리 급하게 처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하고요. 안 그러면 법적인 문제, 법적으로 소송에서 져가지고 그 돈을 처리해 줘야 되는 부분 조금 억울하겠죠. 그 구월 달 같은 경우는 크게 소득이 없어요. 돈이 지출이 돼야 되니까 그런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집안이 좀 분란이 일어나고 좀 시끄러워요. 그 다음 말띠들. 말띠들을 여자 같은 경우에는 친정에 문제가 좀 발생을 해요. 친정일로 이제 신랑하고 좀 시비나 구설 이런 게 생길 수 있고, 내가 굉장히 열심히 이 한 달 동안 노력했는데 결과는 허무하게 지금 아무리 힘쓰고 애를 써도 책임만 오지 일 해결은 안 되고 짜증스럽고 스트레스 받는 그런 한 달이 되겠어요. 뭔가 새로운 걸 시작을 하려고 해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하던 공부보다는 새로운 공부, 아니면 뭘 다른 걸 내 원래 전공보다는 아까 부전공을 다시 한번 더 해볼까. 그하고 이제 직장의 변동, 그러니까 멀쩡히 직장 다니다가 때려치우고 딴 거 하려고 나오려고 계획을 한다든가, 지금 그 달 자체가 굉장히 마음이 심란해지는 달이에요. 그래도 어떻게든 해갖고 가거든요. 근데 제가 봐서는 좀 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주식을 투자했다든가 이런 부분에서 그냥 예, 팔지 말고 그대로 놔두는 게 나아요. 계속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럼 손을 봐요. 말띠들은 그렇게 이제 썩 좋다고는 보지는 못해요. 그달 한 달은. 그냥 겉으로만 좋고 속은 골병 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양띠들. 원래는 소띠 양띠들이 변화가 많다 그랬죠. 근데 양띠들은 사고나 수술, 아니면 몸이 아파서 수술, 아니면 사고 나서 수술한다든가 그런 게 발생을 해요. 사고를 좀 조심해야 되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달에 지출해야 되는 자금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달이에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음, 좀 천천히 좀 정리하는 부분도 이제 하청업체에서 결제를 해달라고 막 쪼잖아요. 한 번 더 생각하고 짓고 생각을 해서 지출을 하셔야 돼요. 오히려 차라리 돈을 지출하고 내 건강이나 예, 가정을 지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나가야 되는 돈인가 보다. 그러니까 내 목숨의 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돈 지출은 내 건강도 오히려 돈이 나감으로 해서 건강을 찾을 수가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청춘 사업으로 굉장히 바쁜 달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오히려 남녀 문제로 어, 집안이 좀 시끄러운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친구들하고의 금전 거래, 그거는 구월 달에는 하지 않으셔야 돼요.
아,
이제 돈을 줄 때는 안 받는다 생각하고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멀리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이런 일 좀 자제를 해 주셔야 되고, 원래 하반기 전체가 금전 문제로 좀 많이 지금 시끄러운 하반기가 될 거거든요.
음, 네.
어, 그러니까 더 궁금하고 자세한 거는 정확한 사주를 통해서 더 잘 알 수 있으니까 출장도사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출장도사 선생님들한테 어, 조언을 구하시면은 그 인생의 답을 드릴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